사랑하는 유튜브 친구들 모두 안녕하십니까, 하네입니다. 이번날 컨텐츠는요, 바로 먼지 쌓인 여행. 이거 한번 게임하는 방법을 좀 알려줄까 합니다. 어떻게 하는 건지 잘 알고 싶으신 분들은 바로 채널 고정, 하는 방법 알려줄게. 자, 그러면 바로 먼지 쌓인 여행 떠나볼까요? 네, 좋습니다. 출발해보자고. 고고띠. 우선은 모여보세요. 우리가 할 것은 하나는 여기는 자동차를 수리하는 겁니다. 그러고서 이 차를 타고서 여행을 떠날 거예요. 하지만 조작법을 배워야 되겠죠?
Yes, yes.
조작법을 배워봅시다. 첫 번째, 문이라는 이런 움직이는 문들은 조작하실 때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를 땡기거나 밀거나 하면은 이렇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분들은 문 쪽에 갖다 대시면 이렇게 홀드 버튼을 꾹 누르신 다음에 누른 상태에서 좌우로 움직이시면 돼요. 하고 아이템을 집을 때는 F키를 누르면 이렇게 집어져요. F키를 누르면 이렇게 집어지고 휠로는 밀거나 땡기거나 이렇게 가능합니다. 모바일 분들은 클릭 한번 한 다음에 갖다 대고서 또 한번 클릭하면 자동으로 붙어요. 클릭하고 갖다 대고 또 한번 클릭. 어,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럼 자동차를 한번 수리해 봅시다. 자동차를 수리할 때 가장 필요한 게 뭔지 아시는 분? 몰라요. 타이어, 엔진. 좋습니다. 우선 몰라요 빼고서는 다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하네가 한번 수리해 볼게요. 여러분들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에 엔진이 있어요. 그럼 엔진을 들고 엔진이 들어가는 장소는 여기입니다. 여기 자동차 이 정 가운데 들어가요. F키를 누르면 이렇게 엔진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자동차의 심장이 완성이 된 거예요. 두 번째 부품 여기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이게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엔진을 식혀주는 역할을 해요. 이 친구를 설치하는 위치는 이곳이에요. 엔진 바로 앞쪽에, 이쪽에다가 설치를 하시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거 보이시죠? 이 필터, 이 필터가 여기 앞에 들어갑니다. 음, 이 필터가 이렇게 들어가요. 이 필터가 있어야지 이 물이 다는 거를 줄여주고 이 물이 엔진이 과열되는 거를 막아줘요. 이해가 되셨나요, 우리 친구들? 오케이, 오케이. 이해가 되셨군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완성, 이렇게 됐으면 자동차가 이제 굴러가게 만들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바퀴를 한번 넣어봅시다. 음, 좋아요. 오, 우리 자동차를 세웠어요. 바퀴를 이렇게 만들었네요. Good, good. 자, 그러면 다음 스텝. 자동차가 무엇을 먹고 가지? 여러분들은 밥을 먹잖아. 그럼 자동차는 무엇을 먹죠? 기름이요. 맞죠? 기름이 필요합니다. 휘발유. 여기선 가스라고 표현이 되는데 이쪽으로 오시면 기름 넣는 곳이 있어요.
어, 맞아요. 이걸 넣는 겁니다. 이거를 열어가지고 여기다 넣으면 되는데, 우리가 이 게임 할 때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있습니다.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게, 얘는 기름 외에는 먹으면은 자동차가 멈춰요. 그래서 여기 말통 여기 입구 앞에 이 검정색 있는 데다가 갖다 대면은 지에이에스라고 가스라고 돼서 영어로 나옵니다. 이 가스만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스를 들고서 주유구에다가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기름이 들어갑니다. 가스 외에 다른 걸 넣으면은 이 차가 멈춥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가스를 넣어야 된다는 걸 잊으시면 안 돼요. 자, 다 들어가면은 여기 보시면 이 키를 누르라고 나와 있죠. 열고 닫고가 있습니다. 이걸 열어놓은 상태로 가면은 기름이 새요. 그러면 우리가 기름이 빨리 잃어버리는 거거든. 그래서 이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입구를 막아줘야 됩니다. 막아야지 기름이 안 셉니다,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닫아주고. 그거랑 같은 이유로 여기 앞에 보면은 엔진도 오일이라는 게 필요하고, 앞에 엔진을 식혀주는 것도 워터라는 게 필요해요. 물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일하고 워터 이것도 다 달면은 충전을 해줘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 자동차 문짝 한번 달아볼래? 일 층에 문짝들이 있습니다. 문짝을 한번 달아봅시다, 우리. 자, 이러면 자동차가 완성이 됐어요. 하지만 이 자동차가 오래돼서 녹이 슬었네요. 이게 번개를 맞으면 이렇게 되거나 아니면 자동차가 이렇게 녹슬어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게 녹슬었을 때는 저 친구가 가지고 나오려나 보다. 자, 이 친구가 이거를 갖고 왔어요. 이게 이제 닦는 거죠? 이거를 들어가지고 이 자동차를 클릭하면서 문대시면 되거든요. 클릭을 하면, 클릭을 해서 이렇게 문대면은 요 자동차의 녹슨 부분이 완전히 없어져 버렸죠? 이걸로 우리가 여행을 떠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들 여기에는 허기짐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배고프면 피가 달아요. 그래서 이런 음식이 있고 음식을 먹으셔야지 배고픔이 찹니다. 음식을 먹는 방법은 준 상태에서 클릭을 하시면 먹어집니다. 그러면 배고픔이 차요. 자, 그럼 여러분들 한번 차량에 한번 탑승해 볼까요? 차량의 문은 클릭한 상태로 당기면 문이 열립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탑승해 보세요. 모바일 같은 경우에서는 이렇게 홀드 버튼으로 문을 열고 가까이 가서 의자를 클릭, 한 번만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한번 클릭해서 의자에 앉아주고 그 다음에 저 다시 문을 꾹 눌러서 홀드 버튼으로 잡은 상태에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자, 앉아주시고 문을 닫고, 자동차 운전할 때는 R키를 누르면 시동입니다. 음, 이렇게 시동이 걸려요. R키를 누르면 시동인데 오른쪽 아래에 사이드 브레이크를 내려주셔야지 자동차가 이동이 됩니다. 쉽죠? 계기판에 보면 기름하고 물 이렇게 해서 표시가 다 나와요, 우리 친구들. 어, 여기 헤드라이트 켜는 방법은 이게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면 껐다 켰다 할 수 있어요. 헤드라이트를. 밤에는 키는 게 좋겠죠? 어두우니까. 어, 저기 정면에 집이 있네요. 우리 한번 집을 한번 털어보러 가볼까요? 근접해가지고 멈춰서 사이드 브레이크 시동을 딱 끄시면 됩니다. 그럼 기름도 안 달겠죠? 문을 열고 내리기. 자, 내려볼까요? 문을 열고 내려볼까요, 우리 친구들? F 누르면 문짝을 떼버려요. 그러니까 무조건 클릭해서 열기. 클릭해서 열기. 어, 여기 이 친구는 문짝을 떼버렸네요. 오케이, 다시 달아주시고요. 자, 집을 한번 가볼까요? 집 안에는 좀비가 있을 거야, 얘들아. 여기는 좀비가 있어. 자, 문을 열면은, 오, 좀비가 있어요. 이 좀비들은 웬만해서 바깥으로 잘 안 나오긴 하는데 안쪽에 털 게 별로 없네. 어, 저기 집 있다. 자, 여기 집이 있네요. 자, 여기서도 털 걸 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서 여러분들 여기 문을 열면 뭐가 있다 그랬죠? 좀비가 있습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여기 좀비가 있습니다. 오, 하지만 좀비를 내가 처리할게, 얘들아. 잘 보고 있으세요. 좀비를 처리하는 방법 첫 번째, 문을 열었는데 여기에 다이너마이트가 있다. 그렇다면 다이너마이트를 누르고 F키 눌러서 닫고 문을 닫아버려. 도망쳐! 빵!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기 안에 있는 좀비가 아어 한 마리 살아남았네. 잠깐만요. 무기가 있나요? 무기가 하나 더 있다. 도망쳐 얘들아! 도망쳐! 도망쳐! 빵! 좀비를 이렇게 보내버리면 된다. 아, 여러분들! 여러분들 실수하는 거 첫 번째, 여기 보시면 이거 말통 한번 봐볼래 얘들아? 여기, 여기 이거 말통 한번 봐보세요. 여기 보면 오일하고 디젤이라고 섞여 있잖아요? 이런 거를 자동차에 넣으면은 자동차가 망가집니다. 이런 기름을 쓰시면 자동차가 망가진다. 이것도 기억해 주시면 좋아요. 아시겠죠? 하고, 아! 아, 우리 친구 지금 이게 바로 방사능에 피폭된 겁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여기 이 노랑, 이 노란색 깡통 있죠? 이 노란색 깡통은 방사능이에요. 저거를 클릭하면 이렇게 초록색으로 변해요. 특별한 효능 같은 건 없는데 그냥 보기 안 좋다라는 거. <laughs> 어, 이쪽도 피폭됐네. 아, 지금 배고파서 죽기 시작했나요, 우리 친구들? 죽었네. 미안해 친구야. 다음에 봐. 어, 바람이 불기 시작해요. 지금 모래바람이고요, 자연재해입니다. 이 모래바람은 바깥에 있으면 피가 달아요. 차 안이나 건물에 있으면 데미지는 안 받거든요. 밤인데 모래바람까지 부니까 이거 너무 억간데? 어, 자동차에 기름이 없어요. 야, 우리의 여행은 여기까지인가요? 어!
어, 바람에 자동차가 밀려나가요. 친구야, 미안해. 여기까지인 것 같아. 나 배고파. 다리 참 이쁘네요. 아쉽게 컷!
안녕? 잘 봤나요? 여러분들이 봐줘서 고맙고 사랑한대. 이 영상이랑 이 영상도 재밌는데 뭐 봐주면 좀 고마울지도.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